안녕하세요. 울산 중고차 태화강모터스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 여기 보이시는 허슬러 차량, 어, 인천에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 차량 구매 의사를 밝히시고 예, 계약금을 넣어 주셨습니다. 예, 일요일 새벽에 어, 네 시에 다섯 시 정도에 박 팀장이 직접 인천까지 어, 탁송을 해드린다고 음, 약속을 드려서 지금 저 이 차량을 타고 박 팀장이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이 자동차 멀티샵으로 이동을 해서 차량을 다시 한번 광택을 내고 세차를 해서 어, 차량을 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가게로 출발하도록 할게요. 어, 지금 모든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일단 광택과 세차를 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광이 상당히 많이 나죠. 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벌써 두 시네요. 제가 한 세 시간만 쉬었다가 지금 인천에 계시는 요 구독자분께 이 차량을 지금 양도하러 가야 되는데, 아, 지금 걱정입니다. 많이 피곤한데 그래도 약속을 했으니까 집에 가서 샤워를 하고 조금 쉬었다가 인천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차량은 최대한 컨디션을 이제 끌어올린 상태입니다. 바깥에 좀 비도 맞고 먼지를 맞다 보니까 차가 많이 꼬질꼬질해졌어요. 어, 지금 다시 전처럼 그 인물이 다시 나온 것 같습니다. 참 이 차량을 손을 정말 많이 댄 차량입니다. 완벽하게 수리를 다 해서 지금 판매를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이제 인천에 가서 이 차량을 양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산에서 자, 인천에 계시는 구독자분께 어, 스즈키 허슬러, 스즈키 허슬러 차량을 지금 탁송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현재 지금 고속도로를 타고 한참 달리고 있는 중이고요. 어, 제가 어제 잠을 많이 못 잔 관계로 약간 좀 쪽잠을 잤습니다. 차 안에서. 그러다 보니까 살짝 늦어졌는데 지금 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중간중간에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달려서 오다 보니까 어, 한 중간 이상은 지금 왔습니다. 휴게소에서 잠시 이제 휴식을 갖고 이제 다시 출발을 할 거고요. 스즈키 허슬러 차량 어, 생각보다 아주 잘 달려주고 있습니다. 차량 아주 좋고요. 컨디션 상태가 역시 박 팀장이 느끼는 것처럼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달려서 현재 지금 여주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서 한 1시간 정도만 더 가면은 이 인천에 계시는 구독자분이 계시는 어, 댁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스즈키 허슬러 차량, 요 차량을 인계를 하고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리고, 자, 마무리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부지런히 가면 인천에 계시는 구독자분 댁에 도착을 하니까 더 부지런히 어, 한 시간 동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디어 인천에 서울에 계신 구독자분 댁에 아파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차량을 양도하기 전에 주차를 좀 해서 고객님과 인사를 좀 나누도록 할게요. 자, 저희 인천에 계시는 저 구독자분 차량 인계를 했고요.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 차량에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어떻게 이 차량을 이렇게 선택해 주신 이유가 있으세요?
어, 일단은 처음에 허슬러라는 차량을 검색을 했고, 그 와중에 일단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첫 번째로 마음에 들었고, 영상을 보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었고, 가격도 마음에 들었고, 그다음에 실내에 좀 많이 전체적으로 꾸며진 게 좀 마음에 들어서 차량을 선택하게 됐고, 원래부터 와이프가 한테 선물해주기로 약속했던 차라서 계속 찾았습니다.
네. 네네. 아, 네네. 네네. 그렇구나.
원래 일반적인 매물은 조금 더 가격대가 천 후반대여서 좀 제 생각에는 가격 대비 좀 많이 만족을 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더 세죠. 예, 맞습니다. 네. 네, 혹시 뭐 저를 좀 믿고 거래해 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단 거리는 울산과 인천은 있었던 건 맞는데, 어, 첫 중고차 거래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영상을 보고 좀 신뢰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 있었고, 그거에 맞춰서 저도 어, 이렇게 좀 신뢰, 뭔가 좀 믿고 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좀 원했던 차이기도 하고 좀 믿고 거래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잘 해주셔가지고 네, 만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네, 그래서 제가 인천까지 달려왔습니다, 사장님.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조심히 잘 타시고요.
<laughs> 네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조심히 타세요.
네.
예. 자, 자, 모든 과정을 마치고 차량을 인계를 했고, 어, 조심해서 잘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저 박 팀장의 어, 탁송, 탁송 현장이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